여기 보이시나요? 또 우리 집에 행운이 오려고 그러는가? 이렇게 연목에서 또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앞전에 보여준 회원목은 여기에서 이 꽃대 꺾인 거 보이죠? 여기에 여기 원래 얘나 얘나 같은 그거예요. 우리 에버가 나무 타기를 하다가 꺾어져서 지금 이 분갈이를 해가지고 하나는 물꽂이를 해서 저렇게 심고 하나는 또 이렇게 본체는 이렇게 심었었는데 얘가 둘 다 꽃을 이렇게 피우네요. 신기해요. 나는 이렇게 꺾어져서 이렇게 꽃이 안 필 줄 알았거든요. 이야, 근데 이렇게 올해 두 군데에서 이렇게 꽃이 피네요. 이쁘죠? 회원목 꽃을 못 보신 분들한테 이렇게 자세히 클로즈업을 시켜드릴게요. 이렇게 송이송이 된 게에다가 다 이렇게 꽃이 필 거예요. 이쁘죠? 얘는 조금 더 크네요. 지금 향이 장난 아니에요. 얘가 조금 더 작죠. 그런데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. 어머, 보이시나요? 우리 스파티필름 꽃이 피우기 위해서 이렇게 몽우리가 져 있답니다. 이쁘네. 이게 제가 선인장, 요만한 선인장을 지금 한 20년 정도 키운 거예요. 한 18년? 이렇게 꽃이 피려고 준비 중이에요. 이렇게. 진짜 크죠? 이게 몸이 한 10cm는 이렇게 흙 속에 너무 커서 넣어놨어요. 와, 우리 얘는 정말 잘 자래요. 이번에 또 여기 새 잎이 돋아났어요. 예쁘죠? 하도 퍼져서 이렇게 숨겨뒀는데 얘도 이렇게 새싹 난 걸 이렇게 꺾꽂이 해가지고 다시 분을 한 거예요. 이렇게 떡갈나무 새잎 나오는 거 보이세요? 이쁘죠? 정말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. 아, 근데 여기 왜 빵 구워놨지?
이제 꽃 피는 계절인가 봐요. 자, 이렇게 우리 호야도 새잎이 돋아나고 있어요. 아우, 우리 얘는 이제 꽃이 다 졌네요. 자, 우리 파키라 이렇게 새잎이 또 나기 시작하죠. 우리 파키라는 엄청 커요. 우리 타주대가 에브예요. 에브 이쁘죠?